또 성경 말씀에 의해서 누가복음 4장 27절에 보면 누가복음 4장 27절에 또 선지자 엘리사 때에 이스라엘에 많은 문둥이가 있었으되 그 중에 한 사람도 깨끗함을 얻지 못하고, 따라합시다. 오직 수리아 사람 나아만 뿐이니라. 예. 그래서 이제 예수님 특히 시대 와서는 수리아라고도 이제 명명을 했습니다. 어느 나라를? 예. 자, 그런 지금 아람 나라의 조상은 누구라고요? 노아까지 올라갈 수 있고, 그런데 구체적으로는 셈. 야, 그리고 이제 우리의 믿음의 조상 중에 둘째 번 이삭도 아람 사람과 관계가 많지요. 또 세 번째 믿음의 조상 야곱, 이스라엘은 더 말할 것 없이 또 그냥 심지어는 가나안 사람이라고도 할 뿐만 아니라 어디 사람이라고까지 명칭이 붙었어? 그럼 야, 이렇게 지금 아람 나라, 수리아 나라는 이스라엘 나라가 아닌 이방 나라, 개 같은 나라. 그래서 하나님께서 율법도 그들에게는 주시지 않고 또 그들에게는 선지자도 보내주지 않고 그들에게는 성령님도 이스라엘 민족에게 보내주신 성령의 역사도 그들에게는 안 했잖아요. <clears throat> 이스라엘 나라 이외의 사방 나라들은 무슨 신이 막 역사요? 그럼 다른 신이라고도 하고 또 사방 백성들의 신이라고도 하고 또 뭐 여러 가지로 표현했는데 뭐 마귀라고도 하고 뭐 여러 가지로 표현되어 있잖아요.
뭐 새신이라고도 하고 뭐 등등 그런 지금 이방 나라에 속한 아람 나라의 제2인자인 왕 다음으로 지금 2인자 자리에 올라가 있는 군대 장관 나아만이 하여튼 하나님을 예수님을 믿었습니다. 그러니까는 지금 이스라엘 나라하고 지금 전쟁이 있었다고요. 그거는 왕상 22장 29절로 36절에 아람왕 벤하닷과 이스라엘의 아합왕과의 전쟁이 길르앗 지금 라못 전쟁, 그 기록도 있습니다. 한번 봅시다. 모든 성경을 자기 손금 들여다보듯이 알아야 된다니까 그러네. 그래서 성경의 달인이 돼야 돼. 하나님의 참된 종, 곧 삯꾼 목자, 거짓 목자 노릇하다가 저도 가고 장로 권사 집사들을 끝없이 막 <clears throat> 끌고 가는 그런 못된 놈의 종 노릇 안 하고 지도 천국 가고 장로 권사 집사들을 위해서 하여튼 관계된 분들 <clears throat> 천국으로 영생의 복받게 하는 그런 참된 주의 종이 되려면 성령 충만 은사 충만한 기본이고, 그 다음에는 뭘 어떻게 해야 돼요? 모든 성경을 자기 손금 들여다보시 들여다봐가지고 할렐루야. 그래서 성경의 달인이 돼야 된다니까 그러니. 유다만 장군하고 함께 했다고 했잖아요. 여호와께서 전에 저로는 누구요? 요 저로가 지금 나아만이야. 나아만 장군이요. 나아만 장군하고 함께 했다고요. 그래서 이스라엘 나라를 그렇게 위기에서 구원도고, 그러니 왕의 총애를 받겠어 안 받겠어? 그러니까 알고 보면은 이게 실권만 아람 왕이 가졌지, 저 이름만, 실권은 나아만이 지금 가졌다라고 또 이렇게 이제 우리가 해석해서 알아야 되는데, 아, 애굽의 국무총리가 요셉이가 되니까 실권은 누가 가져요? 그리고 왕은 이름만 갖고 자빠졌죠. 야, 하여튼 그건 그렇고. 그래서 지금 이 말씀만 보더라도 지금, 응? 하나님께서 나아만 장군하고 특별히 같이 하고 있었어요, 없었어요? 그래요. 하여튼 그래서 이 전쟁에서 이 계집종 있잖아요. 여기도 이제 포로로 죽이지 않고 그냥 데려와서 집에서 지금 종으로 지금 살게 하는 건데, 하여튼 이 종의 영향을 받았든지 또는 그 전에 어쨌든지 간에 아버지 신앙을 가지고 있어. 이미 못하기 전에, 엘리사 찾아가기 전에 여기까지 말하면서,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성경은 여러 측면으로 기록을 했다니까. 예, 시적으로도 기록했고, 뭐 의학적으로도 기록했고, 뭐 쪽으로도 뭐 쪽으로도 뭐 쪽으로 여러 가지 다양하게 지금 기록했잖아요. 다양한 측면에서. 근데 여기는 지금 정치적인 문제 아니에요. 지금 정치적인 측면에 기록된 오늘 이건 왕하 5장 <clears throat> 1절이야 말씀 아니요. 이거는 정치적인 문제 아니에요. 지금 왕하고 지금 군대 장관하고 지금 전쟁에 가서 이기기도 하고 못하고 지금 정치적으로 지금 기록된 말씀 아니요. 이 말씀도 세상 무슨 정치학, 정치에 대해서 써놓은 책 마냥 그따구로 알면 안 된다고요. 여기서도 지금 영생 예수님 어쨌든지 잘 믿으라고 하는 진리의 말씀을 여기서 깨달아서 알으라고 써놓은 거 이게. 모든 성경이 다 그래요. 어떤 측면을 어떻게 썼든지 간에. 그래서 지금 문자적으로 써있는 이 말씀을 이제 해석을 해서 이제 흰자 노란자 같은 문자 속에 계란 껍데기 속에 흰자 노란자 같이 진짜 먹어야 될 계란처럼 이제 우리가 알아야 된다고요.
그래서 아람왕 앞에서 크고 견고한 존귀한 아람왕의 군대 장관인 나아만 장군의 신앙은 거기 지금 응? 자아와 욕심이 처리 안 된 신앙이다 라고 이렇게 해석을 해서 알아야 돼. 이거 정치적으로 지금 아람 앞에서 그냥 제2인자니까 그냥 크고 존귀한 자가 돼 있잖아요. 근데 이걸 정치적으로 지금 써놨잖아, 정치적으로. 근데 그렇게 알면 안 된다, 그거요. 정치적으로 지금 2인자니까는 왕한테 존경받고 지금 영광받고 그냥 굉장할 거 아니요? 큰 자가 되고 그냥 존귀할 거 아니요? 2인자니까 그냥 큰 자 아니요? 그 2인자짜리 올라갔으니 아주 또 존귀함을 받아 안 받아? 그런데 이거를 정치적으로 지금 나라도 그냥 그 전쟁터에 나가서 그냥 다 그냥 이스라엘 나라 유다 나라 그냥 연합군을 다 물리치고 그냥 아합 그놈의 새끼 확 제일 악종 아니야, 악종. 북쪽 이스라엘 나라의 제일 악종이 아합 아니요. 그럼도 그냥 확 쳐 죽이고 그냥 아주 개선 장군 중에도 그냥 1등 개선 장군 아니요. 그러니까 지금 사울왕 시대에 지금 누구 같아? 사울은 죽인 자가 천천인데 다윗은 그냥 만만인 것처럼 그냥 그렇게 지금 잘 싸우고 막 그러니까 그냥 왕 앞에서 그냥 큰 자란 말은 사실은 실권이 왕보다 그냥 더 있다 이제 이런 정도인데, 그리고 그냥 존귀함을 받는 것도 그냥 오히려 왕보다 다윗이 더 막 받았잖아. 그때 누가 왕인데도. 그리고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이요, 신한테 그러니까 지금 아주 그냥 다윗이 그냥 더 그냥 큰 자고 또 존귀한 자인 것처럼 여기도 지금 나아만 장군이 걸려. 그래서 정치적으로 그때 이제 그렇게 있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써놨지만 그렇게 알라는 성경이 아니라고요. 그래서 큰 자니까 저 잘났다 한 놈이구나. 신앙이 믿음이 영적인 면이 이놈이 저 잘났다 하는 놈이로구나. 저 잘났다 하는 놈은 크다 하는 놈이, 큰 놈이 저 잘났다, 이게 작은 놈이 그래.
그리고 그냥 막 종기를 막 받는단 말이야. 종기. 종기 보네 영광 종기 막. 그러니까 이놈은 이제 욕심이 그냥 일본 놈 장풍 같다 그 말이야. 그 이 말씀도 이제 또 문자적으로 그러니까 이렇게만 말고 이제 성경으로 찾아가야 된다 그거예요. 그 이제 누가복음 3장으로 한번 가봅시다. 누가복음 3장 14절. 누가복음 3장. 누가복음 3장에는 그 군인이 나와요, 안 나와요? 아니, 나만은 군인이 아니요. 그러니까는 군인은 들어가야 할 거 아니요. 나만이 군인인데 군인 아닌 들어가면 되겠냐고. 그러면 그 잘못 갈 거 아니요. 잘못 찾아간 거 아니요. 그 3장 14절에 보면 그 앞에는 세리가 나와요. 그래 안 그래요? 가만있어 3장 나도 찾아야 되니까. 뭐 머릿속에 다 있지만 그걸 찾아야지. 그래야 야, 12절은 세리가 나오고 13절에는 12절에는 세리, 13절, 14절에 이제 오늘 분명하니요. 그리고 자, 세리부터 읽읍시다. 시작. 세리들도 세리를 받고자 선생이여 우리는 무엇을 하였까 하매 가로되 정한 세 외에는 넣지 말고 군병들도 물어가로되 우리는 무엇을 하여 가로되 강포하지 말며 무수하지 말고 받은 요를 요 군인들보다는 예수님이 너희는 어떻게 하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 말씀도 이제 문자적으로 써있는데 해석해서 알아야 돼. 그 강포 놈은 어떤 놈이요? 그럼 그냥 저절났다고 그냥 강포 놈은 그냥 뭐 그냥 지 앞에 사람 있어요 없어요? 그냥 막 그냥 무덕대고 그냥 막 해자치잖아. 이해가시나요? 그리고 강포는 군인은 에? 이거는 자아가 처리 안 된 군인을 말하는 게. 근데 자아 처리 덜하겠잖아. 강포지 말란 말은 자아를 처리해라.
그랬는데 지금 나아만 장군은 그럼 하나님이 예수님이 바라는 군인이 지금 아직 안 됐다고요. 그러면 하나님이 예수님이 지금 군인도 뭐하라고 강포지 말아라. 또 무수하지 말아라. 무수는 속이는 거 아니요. 그 다음에 또 받는 요는 봉급 아니에요, 봉급. 그 영어 성경은 뭐라 그랬어요? 그래서 지금 군인들에게 예수님이 하나님이 이렇게 하신 것도 뭐 하려고 그래요? 그럼 영생의 복을 받으라고 그러면 하나님 예수님은 군인도 어쨌든지 영생의 복 받기를 바래. 사람이라고 생긴 거는 하나님이 예수님이 어쨌든지 어디 오시기 바래? 어디 오기 바래? 그럼 여요. 그래서 여기 세리한테도 어쨌든지 하늘나라 영생의 복 받으려면 이런지 말으라 그랬고, 여기 군인한테도 지금 그런다 그거요. 그러니까 나만도 군인 아니요. 그래. 그래서 지금 나만에게도 하나님이 영생의 복을 받으려면 강포하지 말아라. 자아가 처리되라 그랬는데 여기 나만은 아직도 처리 안 됐다 그 말이요. 그러니까 영생 얻을 수 있는 잘익은 한 고박이 아니고 꽃만 피어있는 그리요. 그 다음에 이제 무수하지 말고 받은 봉급을 그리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때 당시에 유대 나라의 지금 군인들에게 하신 말씀이지만 지금 나아만 장군에게도 하신 말씀도 된다 이렇게 하려야 돼. 지금 있는 일은 옛적에도 있고 장래도 있으니까. 그래서 예수님이 지금 이 군인에게 그때 당시 하신 말씀도 영생의 복을 받으려면 강포하지 말고 무수하지 말고 받은 봉급을 족하여 여기라. 그 말은 자아와 욕심을 처리한 신앙생활을 하라 그 말이요. 그 신앙을 가지고 군대 생활도 하고 또 뭣도 하고 세리 노릇도 하고 이해가시나요? 직장까지 버리란 말 아니요. 이해가시나요?
그런데 이제 아주 부름받은 하나님의 참된 종은 이제 직장까지도 버리고 이제 베드로 또 요한 그 형제간들 다 예수님 부름받을 때 다 버리고 따라가야 했다며. 그 직장도 다 그때 버렸잖아. 그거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하나님의 참된 종으로 이제 그런 사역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그건 그런 거고. 그래서 이제 결혼도 안 할 사람, 이제 결혼도 안 하고 따라야 될 사람도 있는 거요. 세리아는 결혼했어요, 안 했어요? 엘리야는. 하여튼 그런 것도 잘 분별해가지고 이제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이제 잘해야 되는 건데 하여튼 그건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나아만 장군은 지금 믿고 있긴 있는데 아직도 자아와 욕심이 처리되지 않는 신앙을 가졌다라는 진리를 요렇게 여기다 이렇게 써놓은 거예요. 아람왕의 군대 장관 나아만은 그 주인 앞에서 크고 존귀한 자니. 그렇습니다. 그냥 군인은 아니지만 이제 또 여기에 대한 말씀을 또 성경으로 찾아가서 딱 알면 이제 더 확신을 이제 알아져서 더 확실히 믿음이 생긴다고요. 하나님께로 난 자가 이제 요한일서 3장 9절 5장 18절이 대표 아니요. 범죄치 아니하고 악한 자가 만지다니요. 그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나누라 그랬잖아요. 이게 지금 하나님께로 난 자 신앙 차원으로 샥 거기까지 올라가 버렸다고요. 욥이 42장에 가서 그런 것처럼 하나님께로 난 자가 되어야 이제 자아와 욕심이 처리됐기 때문에 그럼 범죄치 아니하고 악한 자가 만지다니고 그래서 이제 영생의 복 받게 되는 거 아니오.